설천봉에 도착합니다.
안녕하세요, 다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할 게임은 테일즈런너 오늘 할 건데 지금 레벨을 찍었어요.
이곳에서부터 향적봉 정상까지는 산행을 해야 하는데요.
지금 노란 썬더고, 그 다음에 오늘은 킹스나이트를 뽑았어요.
아니, 올라가서 많이 미끄러운가 봐요.
근데 TV 틀리는 양해 부탁드려요.
네.
일단은 <laughs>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길이 경사가.
내려올 때 더 조심하셔야겠군요.
팜에 있어요. 그냥
맞습니다. 등산로 곳곳이 빙판길이기 때문에 안전장비는 필수입니다.
할 거 없어서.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바로 이거 뭐지?
아무리 바닥이 미끄럽다 그래도 이 안전하게 딱 안전 좋습니다.
게임 커플 구할 거예요.
아, 미끄러질 장비는 없네요.
일단은 팜레 말고 다른 데
올라가고 출발했습니다.
길이 가파르고 얼어있기 때문에 사실 산행하기가 쉬운 편이 아닌데요.
가서 일단 찾아볼게요.
그래도 설경을 감상하며 걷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일단 찾아볼게요.
자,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눈 조각품. 잘 보면요, 동물 모양을 좀 닮지 않았나요?
네.
닮았죠?
마음에 안 들어. 내일은 영상이 안 올라가요.
안녕. 안녕. 아이고, 이뻐라.
저도 몰라요.
아이들이 눈밭을 디디고 있더라고요.
영상 안 찍어요. 귀찮아서 참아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안 추워? 오.
쌓인 눈을 베개 삼아 이불 삼아 잠시 누워봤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덕유산을 찾고 있었는데요.
섰어요? 위에? 아, 진짜? 아, 정말요? 아, 눈꽃 보러 왔는데. 아, 아니. 아, 울산에서 눈꽃 보러 왔어요? 그럼 볼 거 없습니까, 위에 가면은? 아, 볼 건 있어요? 아, 네.
잠시만요.
안타깝게도 날씨 때문에 눈꽃이나 피우는 산등에는 볼 수 없었지만 그래도 정상을 향해 올라가 봤습니다.
지금은 밤이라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제 얼굴은 지금 보여줄 수가 없고, 지금은
많이 걸어가고 있었네.
덕유산에서 가장 높은 곳, 향적봉 정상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찍어야 돼서 내일은 영상 찍을 수도 못 찍을 수도 있어요.
설천봉에서 30분 정도 눈길을 걸어온 끝에 덕유산의 최고봉 향적봉에 닿을 수 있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내일은 염색, 머리 하러 가고, 그 다음엔 염색하고, 그 다음엔 내일도 유튜브 맵 뭐 할지 고민이지만 내일은 메이플 스토리 할 거예요.
한 곳에서는 사람들이 줄지어 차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새로운 M이요.
찍어주세요.
여기까지 올라왔으니 인증사진 한 장 정도는 남겨줘야겠죠.
일단 여기에
그래서 저도 한 장 기념으로 남겨봤습니다.
이사 본체 사람이 한 명 있을 것 같았어. 나가자. 여기서 나가야겠어.
야, 정상 바위에 오르자 하늘에서 내린 눈과 바람 또 하늘과 맞닿은 산이 만들어낸 비경이 펼쳐집니다.
에러 걸렸어요. 잠시 에러 걸렸어요. 잠시 나갔다 올게요.
야, 멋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튼 지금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런 좀 렉이 걸려서 어쩔 수가 없네요.
남편한테 스트레스 받는 거, 자식들한테 받는 거, 여기서는 다 한 방에.
나중에 좀 피곤하면 좀 누워있을 거니까 유튜브는 찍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이게 매력이에요.
네, 탁 트인 풍경에 그간 쌓인 모든 스트레스가 한순간에 날아가는 듯 했습니다.
저는
다음은 산 아래에 있는 마을로 향했는데요.
잠수르진
수확을 마친 빈 논이 아이들 놀이터로 변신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추위도 잊은 채 얼음 썰매 삼매경에 빠져 있더라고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서 왔어요? 인천이요. 인천? 아니, 인천에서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요?
잠깐만 튕겼어요.
여기까지? 아, 여기 뭐 단체에서 다 같이 온 거예요?
지금 찾고 있거든요.
오. 자, 간다.
공원에서 한번 찾아올게요.
오케이, 너도 와. 자, 시작!
즉석에서 아이들과 얼음 썰매 대결도 해봤는데요.
이게
아이고, 이 나이는 어쩔 수 없군요.
네, 아이들 기운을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이니만 남자고.
아저씨가 4등 했어.
그래도 왕년에 경험이 있으신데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인정할게요. 아저씨가 잘 못하는 거예요.
신나는 겨울 농촌 풍경입니다. 아이들 뒤로 한 채 또 다른 마을로 향했는데요. 한겨울 추위에도 아랑곳 없이 강물은 유유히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강가에 사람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니, 배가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야, 아니, 주변의 풍광들이 정말 멋져요.
지금 찾고 있어요.
아유, 저희 마을은
빨리 구하고 빨리 시끄러서 지금부터 구해볼게요.
마을에 손님들이 오면은 물도 쉬어가는 마을이에요. 이게 풍광이 진짜 그림이잖아요. 네네. 한자가 산녀할 때 그 산자라고 하네요. 저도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여기에 오신 분들은 심취해가지고 막걸리를 한잔 하고 가고 싶을 정도의 풍광이에요. 오, 무주 우천동에서 예.
저는 정했습니다.
남대천과 금강이 만나는 두물머리에 자리 잡은 마을, 이 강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아, 그런 마을. 오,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안 추우세요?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실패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기 잡고 있잖아요. 고기예요? 네. 아니, 저는 지금 바다 청소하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안 추우세요?
잠깐만요.
아, 좀 나오세요. 아, 좀 잡고 있습니까? 아, 그래, 한번 보여주세요. 오.
돌고기라고 그래서 바위에 이끼를 먹고 사는 그런 고기예요.
예, 예. 아, 이름도 생김새도 생소한 돌고기가 잡혔더라고요.
아, 돌고기라고 하는군요.
농번기 때 할 일 없으니까 한번 재미로 한번 나가보자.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물고기 좀 큰 놈 잡으면은 이렇게 추운 놈 따끈따끈 매운탕 그냥 맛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그렇게 나왔구나.
네.
바위를 내리쳐서 그 밑에 숨어있는 물고기를 잡는데요.
댄스 같은데요.
날이 추운데도 물고기가 잡히더라고요.
나 바로 댄스 같아. 살려줘.
바다 물고기보다는 생긴 게 귀엽죠. 물고기 잡이를 마치고 서면 마을로 향했습니다. 300여 가구가 살고 있는 꽤 큰 마을인데요.
뭐지?
마을 어귀에서 어머님들을 만났습니다.
<laughs> 아깝다.
어머니 잠깐만. 어디 가시는 거예요?
보려고 했는데. 오늘 한 번에 두 개 찍어볼 거야.
예.
실패했어요.
어머니, 여기 노인정이 세 개나 있다고요?
갑시다. 앙키로 하나 갑시다. 앙키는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 게시판에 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많네 여기. 어머니, 빨리 가요.
아니! 게임하고 있었잖아.
와, 예. 여기요?
지금 망했어요.
야,
아!
진짜요? 여기요?
망했어.
노인정 옆에 찜질방.
여기가 찜질방이에요?
아, 네. 학교도 못 가고 나는 너무 슬퍼.
와, 아니에요. 와, 야, 이거 라카룸은 찜질방에 하면 있는데 목욕탕이랑.
지금 커플을 찾고 있어요.
야, 어머니, 이게 어머니, 여기 어머니 다 옷 여기다 넣어놓은 거예요?
지금 좀비고 계정은 말이 아닙니다.
옮겨놓고 이불 넣어놓고 뭐.
아, 이 수건도 다 있네, 이렇게.
지금 좀비고 계정 잃어버릴까봐 지금 매일 적고 있거든.
아, 우리 어머니 계시나?
진짜 적었어요.
아니, 여기가 보니까,
만약에 잃어버리면 망하는 거죠.
야, 여기는 그냥 그 우리 목욕탕 가면은 벽을 보면요, 그 찜질방이랑 사우나에 들어가면 딱 이런 나무로 돼 있는데 왠지 옷을 입고 있으니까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내 좀비고 계정. 유. 잠깐만.
여기는 옷을 벗어야 할 것 같아. 바닥에 안 조금 누워요, 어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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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좋다. 어머니, 바닥이 따끈따끈하네.
이건 테일즈예요.
아이고, 야, 여기 또 누우면 또 저 어머니 차라리 무릎에, 어머니 무릎에 이렇게.
유튜브는 테일즈 아니고요. 들어가는 방법.
어머니 무릎에.
어머님이 좋아하시네요.
아이고, 아이고, 좋네.
실수로 들어가세요.
근데 최석규 씨가 들어가면 안 되는 곳 아니었을까 싶어요.
실수로 들어가면 그거 돼요.
피곤하니까요. 그냥 잠이 그냥 싹 오더라고요.
했는데?
그만 주무시고 식사하세요.
게임하러 가겠습니다. 아, 내 빨.
밥 먹어요 지금? 예, 식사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이게 요즘에 잘 안 해서 어딨나?
아까 잡은 민물고기로 얼큰한 매운탕과 바삭바삭한 튀김까지.
알라딘 키. 잠깐요.
서면마을의 민물고기 밥상이 항상 차려졌습니다.
여자도 이렇게 옷을 입고
이 뜨끈한 방바닥에 둘러앉아 그 맛을 봤는데요.
야, 이게 바다 물고기로 매운탕을 하면 틀리네요. 물이 깨끗하니까, 그죠?
할 수가 없어. 잠깐만요. 게임을 없어가지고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래도 우리 저 광수랑 우리 동네 청년들 내 친구들이 고기를 잡아다 이렇게 튀겨갖고 줘서 진짜 다 잘 먹고 있다.
어떻게 놔두지?
겨울이 빚어낸 아름다운 풍경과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넉넉한 마음까지 느낄 수 있는 곳, 전라북도 무주였습니다.
네, 아유, 덕유산에서 겨울의 진수를 보고 왔습니다.
정신이가 안 나요.
요즘 도시에는 예전만큼 눈이 안 내려서 눈 구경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맞아요.
네.
아, 그리고 요새 너무 추워서 그래도 이런 날에는 집에 있는 게 최고지라고 했지만 오늘 또 덕유산 풍경을 보고 나니까 추위에만 느낄 수 있는 감성과 풍경이 있구나 싶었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또 최석구 씨는 왜 이렇게 먹을 복이 많으세요?
그러게요.
거기 가서도 또 수산물을 드셨어요? 오늘은 섬에 간 것도 아닌데.
맞습니다. 이 춥다고 이 덕유산의 이 아름다운 풍경을 놓치긴 정말 아깝죠. 그리고 따뜻하게 맞아준 인심 좋은 우리 마을 주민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본 덕유산은 기상 여건에 따라서 부분적으로 통제를 하고 있으니까요. 미리 알고 가시면 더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겨울 산행하실 땐 안전하게 하셔야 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오랜만에 금요일 저희가 또 장터 나들이를 떠나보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김종환 씨 어디 다녀오셨어요?
자, 뭐 장터 다녀왔죠. <laughs> 네.
어느 장터, 어느 장터, 네.
이번도 소개할 시장은요, 어떤 시장이냐면요, 강원도를 오가면서 꼭 들려야 되는 횡성 전통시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경기를 관람하시면서 오가면서 들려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매력이 너무 많거든요. 어떤 매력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지금부터 샅샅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당신 너무 좋아해요.
평창 동계올림픽을 전통시장과 함께 평창, 강릉, 정선 주변 수많은 전통시장이 전 세계 관람객들과 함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1등 하려고 <laughs> 못 먹었나 봐요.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 전통시장을 찾아왔는데요.
이 횡성에서 평창까지 얼마나 걸려요? 10분이면 됩니다. 그렇게 가까워요? KTX가 있잖아. 아, KTX가 있으니까.
아, 그래도 그렇게
저기꾼.
횡성에서 평창까지 10분대 정말 가깝죠.
가까워요? 네.
아,
평창에 스키점프 할 때도 들리고, 강릉 가서 쇼트트랙 할 때도 들리고, 정선에 알파인 갈 때도 들리고, 오, 집에 갈 때는? 집에 당연히 들려야죠. 갈 때, 올 때 들리고 들리고, 야, 무조건 들려야 되겠네. 그래야 배 채우고 기력을 살려서 갈 수 있습니다.
자, 횡성시장은 1일 6일 장날이 되면 시장 주변 일대가 전국 매대로 꽉 차는데요.
너무 좋았나 봐요. 1등하고 싶어서. 좀 망했고,
옛날 시골 장터의 향기를 물씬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하.
저는 수호랑이랑 같이 장터 구경을 나섰는데 머리맡에 올려놨어요. 잘 보라고요.
이거 어디서 주는 거예요, 이거?
보성 아야진이요.
아야?
아야진. 배에서 직접 입찰봐가지고.
강원도 고성에서 방금 도착한 수산물은 물론이고요. 남해 바다에서 올라온 어패류도 정말 싱싱합니다.
아유, 멀리서
새벽같이 올라왔기 때문에요.
2018 평창 동계올림픽 관람권 소지시 홍합 1kg,
근데 이때서
우와.
홍합 1kg 주는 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진짜?
네.
진짜로?
진짜 드려요.
홍합 1kg을 이게 적은 게 아닙니다.
가자!
방어받는데요. 봉투에 한가득에 이만큼을 공짜입니다.
아유.
저기서 뭐하세요? 야, 너 뭐해, 양신아.
진짜? 자기 물건 아니니까?
네.
<laughs> 자기 물건이었으면.
강원도를 위해서 드립니다.
정말 이런 마음이 있으니까 정말 이게 성공적으로 개최가 안 될 수가 없어.
대한민국을 위해서.
네. 올림픽 관람 후엔 횡성 5일장에서 홍합 1kg의 행복 꼭 누려보세요. 1일 6일입니다. 이번에 5일장 갔다가 수사관 아버님을 만나게 몽둥이를 들고 누굴
눈이 또 떨어뜨렸어요.
그러게요. 마라톤?
뭐 화나셨나?
아니,
내가 따라가 봤는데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연습이요?
미 생겼어요, 오늘.
주자로 한번 해보려고 신청을 해놨는데 될지 주자로 선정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기대 속에 연습은 열심히 해놓은 거죠 지금.
그리고, 또 있어. 아, 도자기 필요 없어.
네.
성화봉송 하시려면 그래도 뭔가
가세요. 싫었어요. 가세요.
왜소한 체격이라서 믿기가 좀 그래. 아니 갑자기 옷을 너무 많이 나신데. 아니 그럼
아유, 땀이 나시.
할 거 없어. 뭐하니?
근데 어르신 몸 보니까 보통 몸매가 아니세요.
지금 저 맵을 하러 갈게요.
자신이 있으시구나.
근육질이세요.
어때?
어머.
딱딱하지? 봐봐.
찔러보세요.
와! 어머니가 이렇게 마시네요.
야, 딱하시네. 알고 보니 육취미 대회 출전도 하시고요. 알몸 마라톤 대회도 나가셨고 상도 받으셨. 대단하십니다.
건강하신 분이군요.
성화봉송 대회에서 오늘도 장터를 다니신 아버님 꼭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아유. 그 감기 조심하셔야 되겠는데.
이게 멜프렘이거든요.
확실합니다.
잠시 두고 있을게요.
제가
잠시 제 허리가 나갔어요.
동계올림픽 잘 치러 질 수 있도록 전 국민이 좀 염원해 주셔야 되고 진짜 조그만 미약한 힘이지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필수예요. 기다려야 되다니. 일단은 유튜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야, 마음이 중요하죠.
그러면 안녕.
저희가 오늘 소식을 들었는데요.